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승일입니다. 네, 오늘도 이정섭 선배님을 모시고 또 학창시절에 재미난 얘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셨습니까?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양정동문들한테 그렇게 전화 오네.
<laughs> 그래요?
이거 봤다고. <laughs>
지난번에 형님 이제 술 얘기도 했었죠, 컨닝 얘기도 했었죠, 또 노래 얘기도 했었죠. 이번에는 소풍 얘기를 하고 수학여행을 얘기하기 위해서 저도 옷을 오늘 편하게 하고 모자까지 쓰고 나왔어요. 근데 형님이 더 좋은 장소를 알려주신 거예요. 여기 정섭이 형님 사시는 곳에 뜰입니다. 굉장히 이쁜 뜰이라 여기서 하는데, 단점은 여기 성남 비행장이 있어가지고 오늘 헬리콥터 소리도 나고 뭐 이런 게 나는데, 소음이 나더라도 재밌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오늘따라 유난스럽게 이 비행기가 많이 댕기네요.
네. 수학여행을 생각하면은 중고등학교를 다 못 갔어요, 수학여행을. 형님은 어떻게 되셨어요?
아, 내가 지금 표정이 팍 이상해진 게, 학년주임 하시던 김상진 선생님. 그 양반이 의도는 좋아.
음.
공부시키고 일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못 갔어요.
이야, 아, 그건 좀 심했네요.
아,
형님은 차라리 이제 선생님이 뭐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이런다고 했지만, 저희는 중학교 때 세상에 선생님이 수학여행비 거둔 거를 잃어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 때 못 갔고 고등학교 땐 가셨어요, 형님?
고이 때 대부분 가지.
음, 음, 음.
네? 그때도 공부시킨다고. 아유.
아, 그때도 그러면 공부 때문에 못 가신 거라고? 서울대 몇 명 들어갔길래 <laughs> 공부를 시켰어?
일곱 명.
<laughs> 일곱 명 때문에 수...
재수하면서까지 누구누구 같더라. 나 지금 다 기억하나.
법대 이정훈이가 갔고 서울법대, 그리고 정치과 재수해서 민정성이가 갔고, 제때 육십사인데 이경식이가 약대 갔고, 신건철이가 물리대 수학과 갔고, 박선영이가 공대 광산과 갔다.
나는 형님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돌아가신 할아버지 이름도 기억 못할 판이야.
어.
무슨 서울대 간 친구들 이름을 다 외워.
어. 근데 그
저희 때는 고등학교 수학여행은 그 해 우리가 시월 십오일인가 떠나려고 했는데 십사일 날 경서중학교가 건들목 참사가 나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로 학생이 마흔 몇 명이, 그러니까 우리가 고이 때예요. 인준식 선생님이 야 승일아, 니네 수학여행 못 가 이러시는 거예요.
저런.
그래서 아니 내일인데요 그랬더니 야 나 오늘 열차 사고 나서 못 가. 그래서 아, 그래도 집합하라는데요. 그래서 가봐 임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일날 장충체육관을 갔더니 그 앞에 애들 다 모여 있잖아요. 다 바리바리 싸가지고.
음, 그래요.
그런데 엄경섭 교장 선생님이 그때 당시에 사립 중고등학교 협회 회장인가 연합회 회장, 뭐, 예, 협회 회장이셨을 거예요.
오대 사립협회.
그러면서 내가 이런 자리에 있는데 이런 사고가 났으니 수학여행은 취소. 이러고선 학교로 집합을 하라는 거예요.
아무튼
여기서 해산해가지고 학교로 다 갔더니 대안으로 나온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내일 망월사 소풍으로 대신 할 테니 망월사로 집합이에요. 소풍 간다 그러면 김밥 살려면 준비를 해야 되잖아. 해온 애도 있지만 밥 얻어 먹으러 다녔다니까요. 그래서 수학여행을 저희 두 번 다 못 갔어요. 우리 형님도 두 번 다 못 가셨네.
원래
소풍은 그래도 기억이 나시겠다.
소풍은 중삼 때 사일구가 나서 휴교령 내려가지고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쉬었어요.
음, 어, 어,
근데 하복 입고 유월 사일 날 세금정 문수암으로 소풍 간다 그래가지고 그 세금정 삼거리 거기서 모였는데 그날따라 아침에는 흐리더니 냅다 모였을 때 소낙비가 쭉쭉.
어. 왜 소풍 가는 날 비가 온다 그러면 그 전설적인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학교 질적에 무슨 뭐 우리 양장학교는 공동묘지였는데 뭐 그걸 다 헐적에 용이 나타났다느니 그래서 물복이 있다느니 뭐 어쨌든 음.
맞아, 근데 어, 어, 뭐, 뭐, 그랬어요. 그리고 핑계를 댔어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소풍을 못 가고 내가 또 중삼 가을 소풍도 못 간 게 연극반 합숙 때문에 소풍 못 갔죠.
음, 어, 어,
수학여행 얘기하면은 진짜 참 그 삼박 사일 동안 동기들끼리 같이 밥 먹고 같이 잔다는 게 밥정 잠정이 이게 보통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형님도 말씀하셨지만 연극반이 합숙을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저도 이제 방송반 출신이니까 방송반에서 신입생을 뽑으면은 좋은 장소에 가서 일박 이일로 하면서 그 오리엔테이션도 하고 이렇게 해요.
엠티라고 그러지 요새는 엠티.
그렇죠. 뭐 엠티, 음, 엠티 하는데 그거를 안 보내주시는 학부모님도 계세요.
예. 아유,
그래서 한 친구는 저한테 와가지고,
입맛이 저마다 각각이지만 뭐 자기 자식 갖고 자기가 얘기하는데 제가 뭐라 그러겠습니다만 추억은 많을수록 좋아요.
음, 그래서 그 친구가 <clears throat> 선배님, 저희 어머니하고 통화 좀 해주시면 안 되겠어요?
아.
이래. 그래, 그럼 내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 그러고 전화를 근 한 이삼십 분 넘게 했어요. 그랬더니 결론은, 아, 하여튼 저도 아빠한테 물어봐야 돼요. 또 이렇게 하고 끊었어요. 근데 결국은 못 갔거든. 그런데 그 하룻밤 사이에 과연 그 후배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했을까? 아니면은 그 하룻밤을 엠티가 있는 후배들, 선배들을 생각하면서 머리가 온통 거기가 있을까? 이 생각을 하면은 안 보낼 이유가 없는 거였더라고요, 사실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우리 클 적에는 집이 어려워서 도시락 못 사주니까 소풍도 못 보내고 그러는 애들이 있었어요.
음, 그렇죠. 음, 음,
나도 국민학교 삼 학년 때 어머니가 밥을 점심을 싸줄 준비가 안 돼서 서빈에 가서 놀다 오라고 외갓집 가서.
음, 네.
근데 내가 엄마한테 해달라 그래서 집에서 있는 반찬에다가 시루떡이 마침 들어온 게 있어서 그거 쪄가지고 계란 두 개 삶아가지고 그러고 갔는데 지금 어디로 가냐면 승가사로 갔어요.
음, 음, 승가사.
큰 산골이에요. 그때 사범학교 갓 졸업한 민기봉 선생님, 황청자 선생님, 그 선생님들 구두 신고서 거기 이렇게 비탈길을 넘어질까 봐 이렇게 하시던 생각 지금도 눈에 선해요.
네. 어. 이야, 별 기억을 다 하시는구나.
아,
저는 소풍 가면 이제 사회를 보잖아요. 이 꽈리를 불어야 되니까.
어, 인승일 씨 원래 이걸로 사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사회를 보는데 음. 제가 변동훈 선생님 참 존경했어요. 저 고삼 때 담임이셨고, 그 사회를 보다가 선생님들도 노래를 시키잖아요, 오락 시간이면. 그래가지고 변동훈 선생님을 시켜야 되는데 별명이 그분이 없으셨어요. 근데 제가 미쳤지? 우리 학교에 가수 이미자 씨의 오빠가 있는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전부 놀라는 거야.
어,
선생님들도 아, 이미자 오빠가 있어? 이미자 오빠가 누구야? 막 이러는데 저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고 변동훈 선생님 어디 계세요? 이랬어. 그 선생님이 구강 구조가 조금
어. 여기 볼따구니에서부터 입이 약간 튀어나오셨지.
예. 그래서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주무시고 계셨어요.
음,
왜냐하면 소풍 가면은 점심 때 맥주 한 잔씩은 잡수시잖아요. 옆에 계시던 선생님이 변 선생 당신 이미자 오빠야? 나오래 나오래 이러고 깼대요. 그러니까 이분이 주무시다 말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애들은 웃고 난리가 났지, 선생님도 직업을 하고 웃으시고 난리가 났지. 그러고 나서 이제 노래도 하셨는데 다음날 절 부르시더라고. 승일아 너 일로 와봐. 그래서 교사실로 갔어. 그랬더니 너 미자 오빠가 뭐냐, <laughs> 미자 오빠가 <laughs> 이러고 별명 서운해 하셨나 봐 굉장히.
그 선생님이 어, 늘 부드럽게 이렇게 하는데 얼굴에 옛날 분들 거의 그렇지만 미소가 없는 분이에요.
음. 음. 아, 웬만해서는 그쵸?
어, 미소가 없는 분이야.
미소는 없으죠. 어.
잘 나간다. 저는 그 선생님께 좀 아, 죄송스럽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제가 해외여행 처음 갔을 때 상아로 만든 담배 파이프가 있는데 변 선생님이 담배 참 즐기셨어요. 제 친구 중에 윤기찬이가 야, 우리 선생님한테 인사 한번 안 갈래 그러면서 자기는 양담배를 한 보루 갖고 왔더라고. 드린 적이 있습니다.
구색이 제대로 맞았어.
소풍이나 수학여행이나 너무 한이 맺혀, 저는 정말 한이 맺히던데요. 그래서 저희 동기들은 졸업 삼십오 주년 됐을 적에 삼삼오오 수학여행 가자 이래가지고 경주로 수학여행을 갔다 왔어요.
어, 니네 그때 교복 입고 간다고 그랬어.
교복 입고. 예, 예.
음.
그때 선생님 그 세 분을 모시고 갔는데 세 분 중에 이종호 체육 선생님이셨고, 그 다음에 이문영 선생님, 예, 그 다음에 한 분이 박병환 선생님, 국어 가르쳐 주시고 키 크신 분 박병환 선생님.
음. 박병환 선생님. 요즘도 그렇게 큰 분 없어요. 이 미터 정도 돼서 우리 코트는 두 벌 나와요.
그래서 그 세 분 선생님을 모시고 가면서 절도 드리고, 그 다음에 학창시절에 간 걸 그대로 한번 우리가 해보자고 그래서 저녁에 아이들 자는 방도 급습해가지고 가방도 뒤져서 소주도 어, 찾아내고 담배도 찾아내서 야단도 치고, 그 다음에 설악산 갔을 때는 다 우리가 교복을 입었으니까 어, 우리 학생이다, 학생으로 할인해 달라 그래가지고 할인도 받고 그랬었어요. 재밌게 참 다녀왔는데.
두발단수 피해온 복학생의 어디가나 꼭 있는 지각 따라가 볼까요?
하열 준비.
아, 학창시절에 눈 감고도 했던 인원 체크마저 쉽지 않아요.
정확하게.
빠진 사람 있어. 수석 좀 부를게. 체크 좀 해. 유재용, 유희종, 예.
예. 예.
김영기 없고.
이게 무릎 환자.
김영기 빠졌고. 화장실 갔어요. 그다음에 김원태 아나. 김호철, 원영복, 이성주, 이원희, 이종원.
실수의 모습마저 삼십오 년 전 그대로인 쉰 명의 동창생들. 달라진 것은 이제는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것이다.
맞아? 맞아?
오랜만에 하시는 것 치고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잘하는 거예요. 근데 전부 다 관절이 약해져가지고 속도가 좀 느리네요.
생애 첫 수학여행 쉽지 않은 일은 또 있다.
단체요. 얼마예요? 학생증이요? 학생증
교복까지 단체로 맞춰 입은 김에 입장료 할인까지 받고 싶은 그들.
우리 여동생이에요.
아하, 큰소리 반 에이.
우리 있고 나이도 젊잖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계산한 거지. 그럼 우리 뭐 흰머리가 있길 하나 무슨 뭐. 머리가 까졌나 뭐, 뭐, 뭐 한번 벗어봐. 안 해보서 인간아.
영어 사전하고 오 편.
이건 학생도 아니고 아하, 과연 그럴까요?
예, 얘가 그래도 이거 잔술 팔아가지고 학비 보태고 그러는 앤데 열심히 해. 넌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술 냄새나. <laughs> 더 이상.
인, 인, 인수분해 풀다가 안 풀리면은 한 잔씩.
보긴 봤지, 보긴 봤는데 이렇게 수학여행이라는 이렇게 단체로 와서 보긴 처음이지.
책에서 봤지.
집에서 미리 싸온 건강 보조제까지 마시며 뭔가를 준비하는 눈치인데
저 기운이 좀 노세해서. <laughs> 여기 기울보, 기울보, 기울보.
이른이 넘은 은사님과 함께 소지품 검사에 나설 생각이다.
이제 현장에 가서 우리 잡아봅시다. 예, 조용히 들어가자고.
자, 잠시
알기 번째 고스톱을 벌이다가 들킨 동창생들, 정말 큰일이라도 난 듯 소란해진다.
아, 한 돈이 꽤 나오는데요.
고스톱보다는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상황을 더 즐기는 듯한 모습.
이게
아, 내친 김에 가방 검사까지 나선 규율부.
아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요거 봐.
제자의 재치 있는 답변에 선생님도 그저.
지금도 이렇게 건강하게 저희하고 함께 계셔주시는 것 고맙고요. 선생님, 만수무강하십시오. 큰절!
추억의 수학여행을 함께해준 선생님께 드리는 큰절.
중학교 일 학년 때 사월 이십육일 날 소풍을 갔는데, 저는요 녹번 삼거리 거기에 십사 대째 사는 토백이에요.
음. 아, 그죠?
은평초등학교 육 년 댕길 때요, 봄 소풍은 의뢰 서오능으로 전교생이 다 가요.
음.
그리고 이제 가을 소풍은 진관사.
진관. <laughs> 딱 그쪽이네.
뭐 늘 거기였어. 아, 담임 선생님 작년에 우리 학교가 참 발견한 데래. 내가 가는 길을 알으니까 내가 제일 앞에 있었어.
아, 앞장.
아, 그리고 갔자.
향도네. 진관사하고 서삼릉, 서오능은 거의 그 소풍 코스에서는 안 빠졌던 것 같아요. 매번 다 거긴 다 갔다 온 것 같아요.
아유, 거기 하루 봄에 대해서 소풍 가면 몇 학교가 뭐예요. 넓다고 몇천 명도 놀니까.
그리고 형님 그 소풍 가면 왜 선물은 그렇게 지팽이를 사왔나 몰라?
아유, 아, 집행이들은 죄한없어요. 표주박.
표지박.
어, 어, 고일 때 봄 소풍을 대서문으로 갔다.
이야.
학년 자치회의에서 정해서 갔어.
어...
그때 어미라 너 기억날 거다. 어미리가 대서문을 추천을 했는데 그걸 어디서 모여가냐면 불광역 있죠.
아, 불광역이요.
거기서 모여가지고 걸어갔으니 그 연신내 진관사 있고 제 지나가지고, 그리고 북한산 대서문, 대서문 지나가야지 공원 아니에요.
네.
대서문까지 도착하고 그 안으로 못 들어가게 했어. 다들 지쳐서.
아니, 그게 무슨 소풍이에요? 등산이지. 그거는 소풍이 아니고 등산이죠. 그 정도면.
완전히 걷는데 가면서 처음에 이제 쭉 줄 맞춰서 걷기 시작했다. 최다음에 힘이 들어가지고 패거리 패거리 몰려가면서 엄일이 저 새끼 죽인다고 다 쳤어.
장소 잘못 잡았다고.
가을 소풍은 갔었어. 그때 어디 가냐, 금곡으로.
음.
그땐 서울역에서 기차 타고 갔다.
아, 그렇죠. 금곡 같죠. 어.
어. 그때 이제 각반대학 여행을 하길래 윤완기 선생님이라고 물리 선생님 그애 애들 다 칠십 점 줬는데 내가 그때 근데 나는 가야지를 내가 불렀을 때 나만 칠십오 점 주셨더라.
음. 어. 아니, 근데 그 노래 형 불후의 명곡에서도 부른 거 아니에요? 야, 그거 짤 한번 집어넣어야 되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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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는 즐거이 짝을 찾는데 노래를 잊은 이 마음, 노래를 잊은 이 마음. 고맙습니다. 저 명곡 판정단들이 경로사상이 영어 그건 아니잖아.
그래. 그렇죠. 아니 근데 그만큼 우리 최강.
내가 제일 감정 있게 잘 부른 것 같아.
오늘은 소풍과 어, 수학여행 기억나는 대로, 저희 보시다시피 뭐 대본도 없고요. 그냥 떠오르는 대로 말씀을 나눈 겁니다. 편한 이야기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그까짓 거 사흘 더 공부하는 게 나아. 아니면은 몇 박 며칠을 갔다가 국내 탐사라도 하는 게 나아.